전쟁에 반대하는 대학 캠퍼스 시위가 미국 전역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경찰과 학생들의 몸싸움이 이어지면서 시위는 점점 더 격렬해지는 양상입니다. 미국 사회의 뜨거운 감자가 된 이번 시위 사태, 왜 일어났고 어디까지 번질지 온더스팟에서 뉴욕 김범주 특파원 연결해 알아봅니다. 네, 미국
명이 그 자리에서 체포가 됐고요. 또 학교 측이 일부 학생한테는 정학 처분을 내렸는데 이게 여기서 끝나지가 않고 그 다음 날 더 많은 학생들이 어, 시위를 하러 나왔고요. 또 그 다음에 다른 대학들까지 이게 퍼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어, 주말 사이에 뭐 서쪽에 캘리포니아에 있는 유씨 버클리나 유에스씨나 이런 데까지 퍼지면서 사실 동쪽에서 서쪽까지 유명한 대학들 상당수에서 지금 이 시위가 커졌는데 또 반대로 학교 당국은 경찰 불러서 체포하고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점점 가면 갈수록 학생들이 불어나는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대학에서 이런 학생 물리적 충돌을 빚고 상황이 심각해진 것 같아요.
Back up! You going to jail? Everybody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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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move. Everyone move.
이렇듯 길어지는 전쟁에 미국에선 전쟁을 멈추라는 대학생들 시위가 전국 주요 대학으로 빠르게 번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경찰을 투입해 강경 대응을 하고 있는데 공화당 측에선 군대를 풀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뉴욕 김범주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행진하는 학생들을 경찰이 방패를 앞세워서 밀어냅니다. 갑작스런 진압에 놀란 학생들이 도망치고 일부는 또 체포됩니다. 서부 캘리포니아에서도 비슷한 상황이 펼쳐집니다. 학생들이 쳐놓은 텐트를 걷어가려고 경찰이 투입됐고 막아선 학생들은 연행됩니다. 미국 전역의 대학 캠퍼스에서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 반대하는 시위가 벌어지고 공권력이 강경 대응하자 다시 화난 학생들이 결집하는 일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Uh, my friends, like I was like, oh, I didn't know you were like, you know, you know, supporting Palestine. And they're like, no, I just saw all the arrests and think this is crazy.
이번 시위의 시작이 됐던 이 컬럼비아대에서는 이제 구 일째 집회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찰이 출입문마다 지켜서서 이렇게 외부인의 출입을 통제하고 있습니다. 낮에는 이 학교 시위장에 국가서열 삼 위인 하원 의장이 와서 군대를 풀 수 있다는 발언까지 내놨습니다.
These, these threats and intimidation are, are not stopped. There is an appropriate time for the National Guard.
친이스라엘 성향인 보수 지지층을 의식한 듯 트럼프 전 대통령도 반전 시위를 폭동이라고 부르면서 강경 대응을 주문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유대계와 청년층을 주 지지층으로 품고 있는 바이든 대통령은 한쪽 편을 들기 난처한 입장입니다.
We need to secure that aid, and it's surging, surging, including food, medical.
대선을 앞두고 이렇게 정치적인 셈법과 맞물려서 시위와 이어지는 강경 대응은 당분간 미국 전역에서 반복될 전망입니다. 뉴욕에서 에스비에스 김범주입니다.
Nineteen states have seceded.
The United States Army ramps up activity.
The White House issued warnings to the Western forces as well as the Florida Alliance.
The three-term president assures the uprising will be dealt with swiftly.
Let me know if you want to try anything on.
I civil war going on all across America.
We just try to stay out. With what we see on the news, seems like it's for the best.
Citizens of America, the so-called Western forces of Texas and California have suffered a very great defeat at the hands of the United States military.
Mister President, do you regret the use of airstrikes against American citizens?
We're moving to D C today.
We need to go down there.
They shoot journalists on sight in the Capitol. Every instinct in me says this is death.
Flood it.
Every time I survived a war zone, I thought I was sending a warning home. Don't do this. But here we are.
There's some kind of misunderstanding here. What? Well, you're American, okay?
Okay. What kind of American are you? You don't know?
The Western forces will reach the White House on July fourth.
Oh my God.
Get in the car! Get in the car! Move, move, move!
You're gonna hang back.
I'm not hanging back.
One nation under God, indivisible, with liberty and justice for all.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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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d bless America.
중국 남부 대도시 광저우에 발생한 토네이도입니다. 고압 전선에서 불꽃이 튀더니 크게 폭발합니다. 마치 재난 영화 속 한 장면처럼 철제 구조물들이 무더기로 하늘 높이 치솟아 오릅니다. 엄청난 위력을 목격한 사람들에게선 비명이 터져나옵니다.
哇哇！龙卷风！
哇哇！小心，慢点，慢点！哇哇！
토네이도는 사 분 동안 일 점 칠 킬로미터를 이동하며 광저우를 휩쓸었고 철제 구조물들이 날아든 건물 백사십여 채가 파손됐습니다.
基本上那个电门闸都都吹吹走了，些厂房特别厂房都很多都掀了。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도심 곳곳에 포탄이 떨어지는 듯한 굉음과 함께 주먹만한 우박까지 쏟아졌습니다. 건물 천장에 구멍이 숭숭 뚫려 빗물이 쏟아지고 유리창이 박살난 자동차들이 속출했습니다. 최대 풍속 초속 사십 미터에 달한 비바람도 몰아치면서 행인들이 미끄러져 넘어지고 몸조차 제대로 가누질 못합니다. 광둥성 주도인 광저우에 닥친 토네이도와 우박 등으로 지금까지 다섯 명이 숨지고 서른세 명이 다쳤습니다. 광둥성에선 불과 일주일 전에도 백 년 만의 홍수로 최소 열네 명이 숨지거나 실종됐습니다. 평년의 두 배가 넘는 이례적인 사월 강수량에 피해가 잇따르고 있는 겁니다. 해수면 기온 상승으로 남중국해에 비정상적으로 높은 습도가 형성되면서 대기가 매우 불안정해진 게 원인이라고 기상당국은 분석했습니다.